한국은행 총재가 금리 인하 시기가 너무 늦어서 효과가 없다는 비판에 대해서 여러 요인을 부인하기 어렵다면서 사실상 인정했습니다. 실제 금리 인하 이후에도 시중은행 등의 주담대 금리는 오히려 상승하고 있고 본격적인 대출 억제 방안이 시행되면서 매수세가 크게 위축되고 있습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아파트 매물이 역대 최고치 수준으로 쌓여가고 있으며 경매시장엔 대출금을 갚지 못한 부동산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총재는 국회 기획재정위 한국은행 국정감사에서 부동산 가격이나 가계부채가 올라가는 시점을 예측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사후적으로 올바른 지적이라고 생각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DSR 규제 2단계 연기와 정책대출 확대 등 인위적인 부동산 부양정책 탓에 집값과 가계대출이 불안해졌고 이 때문에 기준금리 인하가 늦어지면서 피벗 효과가 사라졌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평가를 미뤄달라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한은 총재는 지난 8월 정부가 거시건전성 정책을 강화한 이후부터 기준금리를 인하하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했다라며 금리 인하를 실기했는지는 1년 정도 지나서 평가해줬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난 2년간 물가를 안정시키는 과정은 한 사이클이 끝났다며 부동산 PF 부실이나 외환시장도 큰 문제없이 관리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영끌족들에게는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갭투자를 하고 싶으면 금융비용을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는지 고려하라고 했으며 DSR 규제도 중장기적으로 확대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은행권에 확산되고 있는 대출금리 인상으로 주담대를 억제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엇박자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서 은행들의 포트폴리오 대부분이 부동산에 쏠려 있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LH의 택지를 구입한 뒤 대금을 연체하거나 토지를 해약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토지 계약 해제는 최근 5년간 최대치를 기록 중입니다. 수도권 일기 신도시에서는 아파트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주택시장 침체가 심화되고 향후 불확실성이 높아지면서 서둘러 집을 팔려는 집주인들이 급증하는 분위기입니다. 국회 국토위에서 공개된 LH 공급택지 매매대금 연체 현황 등에 따르면 토지 매매대금 연체액이 지난 2020년 2조 5,391억 원에서 매년 증가 추세를 보이다가 작년엔 6조 9,281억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신규 분양 사업을 포기하고 토지를 해약하는 사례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올해 8월까지 해약된 토지가 총 462필지로 작년 249필지 대비 급증했습니다. 최근 수도권 일기 신도시 분위기도 심상치 않습니다. 아실 자료 등에서 고양시 일산서구 매물이 1년 만에 25% 이상 급증한 4,443건이 나왔고 일산 동구 아파트 매물도 22% 이상 증가한 4,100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산 신도시에만 8,500건 이상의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매물이 급증하면서 일산 지역 집값은 최근 1년 사이 최고 2% 가까이 평균 시세가 빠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다른 일기 신도시들에서도 매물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산본 신도시가 있는 군포시 아파트 매물이 2,792건으로 1년 만에 14% 이상 증가했고 평촌 신도시가 있는 안양시 동안구 매물도 10% 이상 늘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 지역에서도 아파트 매물이 늘고 매수세가 끊기고 있는 상황에서 수도권에 위치한 일기 신도시 등에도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국내 저축은행들이 떠안고 있는 부실 채권이 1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부동산 PF 부실 여파로 저축은행 리스크가 커지고 있으며 금융당국은 연말까지 강도 높은 경영 개선에 나설 방침입니다. 금감원에 따르면 올해 6월 기준 국내 79개 저축은행에서 발생한 고정이하 여신이 총 11조 3,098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6조 1,300억 대비 무려 84% 이상 급증한 것으로 부실채권으로 불리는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11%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고정이하 여신은 금융사가 내어준 여신이 3달 넘게 연체된 것으로 위험 분류 중 가장 악화된 회수의문이나 추정 손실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저축은행별로는 OK저축은행이 1조 3,776억 원으로 가장 많았고 SBI저축은행과 한국투자저축은행, 웰컴저축은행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10%를 넘는 저축은행도 79곳 중 60곳에 달했으며 자산규모 상위권에 해당하는 OK저축은행과 웰컴저축은행 등도 포함됐습니다. 저축은행의 부실채권 급증 현상은 부동산 PF와 개인사업자 연체 증가 때문입니다. 국내 저축은행들은 올해 상반기에만 3,084억 원의 당기 순손실이 발생했고 대출 연체율도 8.36%까지 치솟고 있습니다. 적자폭은 부동산 PF 대출 부실로 1년 만에 4배 가까이 급증한 수준입니다. 금감원은 당분간 저축은행에 대한 경영실태 평가를 이어갈 계획이며 시장에서는 내년 상반기까지 부실 정리 작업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PF 부실 여파가 증권사의 신용등급 하락 압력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부실이 깊어지면서 증권사의 재무구조를 훼손할 가능성이 높아졌고 중소형 증권사에서 대형 증권사까지 신용등급 강등 움직임이 확산될 조짐입니다. 나이스신용평가는 올해 하반기부터 대형 증권사들 중에서 BNK증권과 IM증권, IBK투자증권과 한화투자증권 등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들 증권사들은 상대적으로 부동산 금융 비중이 높고 수익 창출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나신평 관계자는 지난 2020년 이후 부동산 금융 호황기의 등급이 상향된 증권사들은 그에 걸맞는 수익성을 보여줘야 신용등급을 유지할 수 있다며 수익 창출력 회복 지연으로 재무 안정성이 흔들리면 신용도 하향 압력이 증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실제 신용등급 하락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나신평은 SK증권의 신용등급을 강등했고 다올투자증권의 신용등급 전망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한국기업평가도 KF투자증권에 대해서 부정적 전망을 내놨습니다. 증권사들의 부동산 PF 부실은 갈수록 깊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3월 기준 증권사의 부동산 PF 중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36%를 초과하고 있고 작년 3월과 비교하면 2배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고정이하 여신은 원리금 상환이 3개월 이상 연체된 부실 채권입니다. 증권사의 부동산 PF 부실 채권은 3조 2천억 수준으로 작년 대비 9천억이나 늘었습니다. 글로벌 신평사들도 국내 증권사 신용도에 경고장을 보내고 있습니다. 무디스가 최근 한국투자증권의 신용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했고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도 한국투자증권 신용등급 전망에 부정적 꼬리표를 달았습니다. 증권사들의 신용도 하락은 부동산 PF 관련 부실 위험으로 더욱 심화될 전망입니다. 중소형 증권사를 중심으로 PF 위험성이 큰 후순위 비중이 72%에 달하고 자기자본 3조 원 이상의 대형 증권사 대비 후순위 비중이 2배 이상 높게 형성됐습니다. 금융권 관계자는 2020년 이후 중소형사를 중심으로 고위험 exposure를 늘렸다며 과거 대비 높아진 금리 수준과 부동산 PF 경기 저하, 부동산 금융에 대한 규제 강화 등으로 증권사의 부동산 금융 PF 리스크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로 공사가 중단되거나 지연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최근 3년 사이 공사비가 30%나 급등한 공사비 쇼크가 심화되고 있고 조합과 시공사의 갈등이 커지면서 파열음이 나고 있습니다. 갈수록 심각해지는 건설업계의 불황이 내수경기 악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정부에서도 명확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없다는 게 더 큰 리스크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정비업계 등에 따르면 서울 곳곳에서 공사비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 용산구 리모델링 시범단지로 기대된 이촌 현대아파트 리모델링 현장에서 최근 공사 중단 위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공사와 조합은 공사비 증액을 두고 갈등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강서구 방화 6구역도 공사비 갈등으로 1년간 공사가 중단되어 왔고 최근엔 결국 조합에서 시공사 계약 해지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서울 강북 최대호로 불리던 장위자이 레디언트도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시공사가 내년 5월 입주를 앞두고 공사 중단을 통보했습니다. 공사비 증액을 요구한 현장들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정비사업 시공사들이 24곳 조합에 요청한 증액 공사비가 2조 6,548억 원으로 한국부동산원은 설계와 마감재 변경 등 검증을 통해 16% 감액이 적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공사비 갈등에 대해서 정부가 다양한 안정화 방안 등을 내놓고 있지만 시장에서는 여전히 갈등 해소가 쉽지 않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시공사와 조합의 갈등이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 인상 이후 더 심화됐다며 정부가 손을 내민다고 서로 날선 상황이 얼마나 봉합될지 미지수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